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구일 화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입니다. 본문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얻을 승리와 성령을 통한 회개에 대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힘의 근원이 되심과 성령을 통한 회개의 삶에 대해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은 그의 백성의 힘의 근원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 보시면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의 말씀이라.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시니가 이르시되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에 관한 여호와의 경고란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영적 이스라엘을 공격하려는 모든 세력들에 대한 하나님의 경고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소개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신 창조주로 소개하십니다. 그리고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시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창조물 가운데 사람들만 심령, 즉 영적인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사람들과는 영적 교제를 나누기 원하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에 보시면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하였습니다. 본문 이 절부터 육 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즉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지키고 보호하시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을 핍박하려던 열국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고 비틀거리게 될 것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본문 삼 절에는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신다 했습니다. 이것은 고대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젊은이들이 자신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 무거운 돌을 들어 옮기는 힘겨루기 풍습에서 비롯온 표현입니다. 그런데 무거운 돌을 억지로 들다가 오히려 거기에 깔려 중상을 입듯이 이방 민족들이 예루살렘을 들어 해치려다가 오히려 자신들이 파멸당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삼 절 후반절에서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라는 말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얼마나 굳게 연합할 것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로 인해서 걱정하거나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본문 사 절 보시면 하나님은 대적들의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고 그 탄자를 미치게 만든다 하셨습니다. 고대 시대의 말은 강력한 파괴력을 가진 핵심 군사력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모든 말을 쳐서 놀라게 하고 그 탄자들은 정신착란으로 자기들끼리 무기를 휘두르게 된다 하셨습니다.
본문 오 절에 보시면 유다의 우두머리들이 마음속에 이르기를 예루살렘 주민이 그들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 할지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면 예루살렘, 즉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힘을 얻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을 에워싼 온갖 대적들로부터 승리를 얻는 것이 하나님께서 힘의 근원이 되어 주시기 때문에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힘은 결코 자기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 성도들의 힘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어느 시대든 하나님의 백성을 삼키려는 악한 세력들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악한 세력들의 힘은 너무나 크고 견고해 보이기 때문에 구원은 불가능해 보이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럴 때 성도들이 기억할 것은 구원은 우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의 군대를 대적할 힘은 일도 없었습니다. 유다 민족을 몰살하려는 하만의 계략 앞에 유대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죄를 뒤집어 쓰고 울며 금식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강력한 대적들이 일순간에 무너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을 얻고 승리하게 된 힘은 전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말미암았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그의 백성들의 구원과 힘의 근원이 되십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어떤 형편에서든 하나님을 의지하여 승리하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성령을 통해 회개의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 절 보시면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로다 하였습니다. 여기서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이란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여 구원의 반열에 서게 될 영적 이스라엘 자손을 의미합니다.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새번역 성경은 은혜를 구하는 영과 용서를 비는 영으로 번역하였습니다. 이 은혜를 구하는 영과 용서를 구하는 영이란 성령을 의미합니다. 성령은 사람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케 하고 이를 통해 죄의식을 일깨워 회개에 이르게 하십니다. 부어주신다라는 것은 성령을 물붓듯 충만케 하심을 뜻합니다. 이것은 오순절 성령 충만 사건에 대해 예언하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그란 그리스도를 의미하며 바라본다는 것은 믿음을 갖고 우러러봄을 뜻합니다. 즉 이 말씀은 예수님을 배척하여 십자가에 못 박은 유대인들 중에도 회개하는 자가 있을 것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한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들은 주님께서 자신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돌아가셨음을 기억하며 애통하게 될 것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애통이 어떻게 한다 했습니까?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한다 했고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는 것 같다 했습니다. 독자나 장자는 한 가정의 대들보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런데 이 독자나 장자가 죽었으니 하늘이 무너질 것 같은 큰 슬픔으로 통곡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애통하는 슬픔을 말합니다. 본문 십일 절 보시면 그날에 예루살렘에 큰 애통이 있으리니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과 같을 것이라 하였습니다. 네, 이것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후 일어난 회개 운동이 얼마나 강력하고 심도 깊은 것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므깃도 골짜기 하다드림몬에 있던 애통이란 유다 십육 대 왕 요시야가 애굽과의 전쟁에서 전사한 후 이로 인해 예루살렘 거민들이 큰 슬픔을 겪었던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시야 왕은 므깃도 전투에서 죽음을 맞이했는데 하다드림몬은 그의 전사한 정확한 위치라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령의 임하심으로 일어난 회개로 인해 자신의 죄악에 대해 고통스러워하게 될 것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죄에 대해 애통하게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성령께서 임하셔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자각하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회개는 성도의 신앙생활과 교회의 출발점이 되고 영적 상태를 점검해주는 기준이 됩니다. 성도가 항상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기뻐하고 감사하는 생활을 하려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고 있는 죄에 대한 진정한 회개와 각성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이 회개는 처음 중생할 때 한 번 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매일 요구되는 고백입니다. 본문 십이 절 보시면 온 땅 각 족속이 따로 애통하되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온 땅 각 족속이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 모든 영적 이스라엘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복음이 전파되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세계 모든 곳에 회개운동이 일어나게 됨을 말합니다. 그런데 다윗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 나단의 족속이 따로 하고 그들의 아내들이 따로 하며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비록 회개운동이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게 되지만 회개는 각 사람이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에서도 회개는 남편과 아내가 따로 한다 했습니다. 회개는 개별적인 것입니다. 아내가 남편 죄를 대신 회개할 수 없고 남편이 아내의 죄를 대신 회개할 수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애통하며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자녀 삼아 주시고 그 큰 힘과 능력으로 보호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에게 성령을 물붓듯 충만히 임하게 주옵소서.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자신의 죄를 회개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